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 직원 과로사 의혹이 제기된 런던베이글 뮤지엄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김 장관은 오늘 국회 기후에너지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관련 질의에 여러 가지 조치를 하겠다고 답하며 어제부터 인천점과 본사에 대한 기획감독을 실시했고 위반 사항이 확인되면 전국 지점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고인의 명복을 빌며 장관으로서 미처 예방하지 못한 점을 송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기업 혁신으로 포장된 과도한 운영 방식이 성공 사례처럼 회자되는 문화를 이번에 반드시 발본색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감장에서는 산업 현장 사고 전반에 대한 질타도 이어졌고 김 장관은 노동안전 종합대책이 현장에 미친 영향, 특히 건설 현장의 고용 변화와 공기 지연 여부를 실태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제기된 새벽 배송 전면 금지 주장과 관련해서는 소비자 입장과 다양한 조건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며 신중 검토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울러 사회적 대화를 거쳐 연말까지 합의안 도출을 목표로 하고 노동부의 구체 입장을 신속히 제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